원장님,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다 보니까 예전엔 몰랐는데 내 입냄새가 엄청 심하게 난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아,
입냄새가 주로 왜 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이렇게?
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맡아보면.
이렇게. 안녕하세요, 헬닥의 송원장입니다. 오늘 닥터자일리톨TV 이재일 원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볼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닥터자일리톨 TV를 운영하고 있는 치과의사 이재일입니다.
원장님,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다 보니까 예전엔 몰랐는데 내 입냄새가 엄청 심하게 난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이제 가리고 있으니까 이제 아무래도 자기 입냄새를 맡게 되죠.
네. 그렇죠. 그렇죠. 입냄새가 주로 왜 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입냄새는 충치 또는 뭐 잇몸 질환, 이제 여기 이제 다 세균들에 의해 생기는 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냄새가 상당히 많이 나는 요인은 저희 구강 요인이 가장 크죠.
입 안에서 기인하는 경우가 많다.
네, 대부분은 그런 것 같아요.
입 밖에서 원인을 찾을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입냄새가 난다는 분들이 스케일링 혹은 잇몸 치료 이런 걸 받고 나서도 뭐 좋아졌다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그렇지 않고 계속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네.
이런 경우는 왜 그런 거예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뭐 방금 충치나 잇몸 질환을 말씀드리긴 했는데 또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혀.
네.
혀에 막 백태가 생긴다. 좀 혀가 약간 선홍빛이 아니라 하얀 색깔, 이렇게 좀 뭐가 껴있고 그런 경우에 상당히 입냄새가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이런 뭐 혀 백태가 보통 사람들의 한 30에서 50%까지 이렇게 좀 입냄새를 많이 유발한다고 해요.
백태라고 하는 거는 뭐 plaque이죠. Plaque, 예, 떼껴 있는 거죠, 혀에.
네, 그렇죠. 네. 네.
예.
뭐 치태 뭐 이런 거랑 비슷하죠. 어떻게 그런 게 혀에 껴있는 거죠.
그렇죠. 대표적으로 구강 내에서 입냄새를 유발해 줄 수 있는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구강 외적인, 그러니까 입 밖에서 날 수 있는 그런 원인도 있을까요?
네네. 구강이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지만 그 외에는 비염, 축농증, 이런 상악동 질환 또는 그 밖에는 뭐 전신 질환이 많으신 분들, 뭐 당뇨가 있으신 분들, 간이 안 좋으신 분들, 폐질환이 있으신 분들, 대표적으로 또 현대인들은 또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하죠.
네. 네.
네, 그런 것도 많기 때문에 그런 요인에 의해서 이제 입냄새가 많이 나타납니다.
그 입이라는 데가 입 안만 이렇게 공간이 있는 게 아니라 그게 뭐 코라든가 이런 이비인후과적인 부분하고 안쪽 내장, 예, 몸속까지도 다 연결하는 통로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냄새가 나는 게 입 밖으로도 이렇게 날 수가 있다.
네, 다 연결이 돼 있죠. 네, 맞아요. 네. 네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저 아침에 일어나면 입냄새가 조금 더 나는 것 같은데 그거는 네.
네. 아, 저도 가끔씩 그럴 때가 있긴 한데 사실 이런 걸 좀 생리적인 구취라고 하거든요. 사실 이제 이런 게 아침에 조금씩 나는 거는 괜찮다고 보여지고, 이게 뭐 지속적이거나 그런 경우에는 그게 진짜 구취고, 생리적인 구취 같은 경우는 점점 하루 생활을 하면서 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걸 크게 문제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본인이 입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예, 주변 사람들만 괴롭고.
네네.
본인이 좀 그걸 느끼는 방법이 없을까요?
약간 뭐 자가진단법이라고 뭐 할 수 있겠는데, 쉽게 하는 방법은 자기 손으로 이렇게 코를 막은 다음에 입을 화 분 다음에 한 30초 정도 뒤에 냄새를 맡아보는 방법도 있겠고, 또 혀 쪽에, 혀 앞쪽 말고 한 뒤쪽을 면봉 같은 걸로 슬쩍 훑어가지고 요거를 이제 맡아보는 방법도 있겠고요.
네.
본인이 이제 침 냄새를 맡아보는 방법으로 이제 뭐 혀로 손목을 살짝 훑어서 그 다음에 침 냄새를 맡아보는 방법도 있죠.
아, 이렇게, 이렇게?
예. <laughs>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맡아보면 약간 자기의 구취 냄새랑 좀 비슷하죠.
이렇게? 아, 오늘은 저는 깨끗한 편이네요. 이거 썸네일 하나 따야 되지 않겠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그리고 뭐 구취를 측정해주는 기계도 있어요.
맞아요.
뭐 할리미터라고 하나요?
예.
뭐 그런 것들.
네, 맞아요.
네, 구취 측정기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게 있는 치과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는 방법도 있고요.
그런 거 있죠. 네네.
입냄새 난다라는 얘기를 듣거나 뭐 아니면 본인이 입냄새 때문에 좀 괴롭다, 어떻게 이걸 해결해야 될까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충치나 뭐 잇몸 질환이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에 뭐 충치가 대표적인 원인이라면 뭐 저희가 레진 치료나 이렇게 충치 치료를 좀 진행하거나, 잇몸 치료라면 일반적으로 스케일링, 부가적으로 이제 마취하고 잇몸 치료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겠고, 또 이제 가장 이제 저희가 이제 집에서 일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칫솔질이 있겠어요.
음, 음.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혀에 있는 혀 백태, 이것도 상당히 큰 요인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칫솔 말고 혀 클리너를 이용해서 좀 혀도 닦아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됐든 간에 입안에 세균이 좀 적어야 되는 거죠.
맞아요.
예, 깨끗하게 유지하고 뭔가 입안에 질환이 있다 그러면은 그걸 또 치과에서 해결을 하고.
예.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아까 뭐 전신질환이 있는 경우라면 구강 내 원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과라든지 이비인후과 이렇게 다른 과 치료를 통해서 개선할 수도 있겠습니다.
음. 요즘에는 또 그걸 뭐 세균학적인 관점에서 해결하려는 움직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프로바이오틱스, 뭐 유산균 이런 걸 통해서 구취를 감소시킨다, 이런 개념도 좀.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네네. 치과에서도 좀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오늘 이재일 원장님 모시고 구취, 입냄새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